149번입니다. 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3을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해야 되죠. 그러면 이건 인수분해가 안 되죠. 그렇기 때문에 근의 공식을 쓸 수밖에 없죠. 근의 공식이 예, 짝수 공식을 써서 1분의 이거 마이너스 반 1 뿔마 루트 그 반 제곱 마이너스 ac 마 3이죠. 그래서 이게 뭐예요? 1 뿔마 루트 마이니까 얼마야? 루트 2i가 되지. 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? 이게 왜 근이 이렇게 나왔을까? 이걸 인수분해 했을 때 하나는 마이너스하고 1 플러스 루트 2i, 그지? 하나는 또 x 플러스 1 플러스란다. 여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2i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이 x가 뭐 1 플러스 루트 2i가 되거나 아니면 1 마이너스 루트 2i가 되었을 때 0이 되기 때문에 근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이것만 정리만 해주면 마1 마이너스 루트 2i, 그죠? 이것도 x 마1 플러스 루트 2i 이렇게 되겠죠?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되겠습니다.